트럼프랑 JD 밴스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단어가 있죠. 상식입니다. Common sense. 대선 기간에도 계속 얘기를 했고 취임 연설 당일에도 얘기를 했고 최근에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With these actions, we will begin the complete restoration of America and the revolution of common sense. It's all about common sense.
왜 이렇게 강조를 하냐면 이 오바마 그리고 바이든으로 이어지는 소위 이제 극좌 라인 있죠. 이 동안에 이 상식을 정말 무차별적으로 파괴를 했습니다. 자유주의 파괴하고 능력주의 파괴하고 종교적 가치 파괴하고 이 미국 사회에서 상식으로 여겨지던 것들을 싹 지금 걷어내려고 했죠. 특히 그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 가정을 해체시켰죠. 얘네가. 가족이 어떻게 해체가 됐냐면은 이 성 구분을 사라지게 하면서 해체가 된 겁니다. 아주 단순한 이치죠. 남자와 여자가 서로 끌리는 이유가 뭘까요? 서로 다르기 때문이죠. 이성, 극좌파, 페미니스트들 이런 사람들이 이 지점을 노린 겁니다. 여기를 공격해서 남자가 여자랑 다르다고? 너 그거 성차별이야. 이런 식으로 가면은 자연스럽게 남자와 여자가 비슷해지죠. 중성화. 그러면 서로가 서로에게 매력을 못 느끼고 같이 살 이유도 없는 겁니다. 내가 저랑 똑같으면, 남잔데 여자가 나랑 똑같아. 그러면 여자랑 뭐하러 같이 살아요? 이렇게 가정을 붕괴시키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연스럽게 사회주의로 이행을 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지금 사회에서 우리의 보금자리는 가정이죠. 내가 정말 힘들 때 이 가족에 의지를 하고 가족을 내가 끌어가는 것에서 삶의 의미를 찾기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걸 없앤다고 해보세요. 그럼 사람들이 어디에 의지를 할까요? 사회죠. 국가, 복지제도, 그리고 정신적으로 의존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소위 영어로는 nanny state라고 합니다. Nanny는 보모란 뜻이에요. 국가가 보모 역할을 하게 된다. 자연스럽게 사회주의로 이동을 하는 겁니다. 가족을 해체를 하면은. 이거는 뭐 마르크스, 엥겔스도 대놓고 얘기를 했던 것이고 그들을 따르는 수많은 마르크스주의자들도 대놓고 얘기를 한 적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회가 급속도로 지금 혼란스러워지다 보니까 트럼프가 등장을 한 거죠. 상식이라는 키워드를 들고 야, 이렇게는 안 되겠어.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It will henceforth be the official policy of the United States government that there are only two genders, male and female.
트럼프가 보수주의자냐? 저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이게 중론이에요. 보수라는 거는 이 사회의 질서를 유지를 하고 원칙을 중요시하고 뭐 이런 게 주요 특징 아니겠습니까? 트럼프는 이런 특징이 없습니다. 굉장히 개방성이 높은 사람이고 이 원칙 이런 거에 얽매이지 않아요. 근데 이 사람이 왜 나섰냐? 말 그대로 상식이라는 이 사회의 근간이 파괴되고 있기 때문에 상식을 들고 나온 겁니다. 상식이라는 거는요, 말 그대로 당연한 거죠. 내가 그것에 대해서 딱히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기본값으로 받아들인 채로 살아가는 거를 상식이라고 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에너지의 낭비를 방지해줘요. 당연한 것들로 여기는 것들이 막 쌓여 있어요. 우리 마음 안에. 수천 수만 개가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 그 생각의 에너지를 더 창조적이고 진취적인 것에 쓸 수 있도록 우리를 받쳐주는 거. 이게 상식입니다. 부부관계를 예로 들어볼게요. 우리가 신혼 생활을 이제 하게 됐어요. 그러면 처음에 보통 많이 싸운다고 하죠. 왜 싸우냐면은 상식을 정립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이 공동체 안에서. 내가 이제 외출을 했다가 이 외출복을 입은 상태로 침대에 잠깐 누워도 되냐 안 되냐 이런 거 가지고 처음에 이제 싸운단 말이에요. 이런 게 많다고요. 근데 이제 이런 거를 하나하나 다 논쟁을 통해서 정립을 하고 나서 기본값이 세팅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부부가 진취적인 걸 가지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회사에서 일도 열심히 하고 우리 생계 꾸려나갈 계획도 세우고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무차별적으로 폭격했던 게 극좌파의 행태입니다. 멀쩡하게 지내던 부부라도 어느 날 갑자기 상식이 50개가 탁 파괴가 됐어요. 그 집단 내에서 인정받던. 그럼 바로 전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식을 변화시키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한 번에 싹 다 부시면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고요. 근데 극좌파는 이런 거를 전혀 신경 쓰지 않죠. 특히 일부 과격한 LGBTQ 활동가들, 이 사람들이 일단 성소수자들을 소위 다 대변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그중에서 굉장히 극단적인 사람들이 우리 눈에 많이 보이는 거예요. 그럼 얘네가 정말로 가정을 해체함으로써 우리 사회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서 이 사회 전체의 관점에서, 거시적인 관점에서 고민을 많이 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당장 내 입장을 관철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렇게 생각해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들은. 그냥 내 이익을 사회에 관철하는 것이 정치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이런 식의 생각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안 됩니다. 내가 사회를 바꾸려면은 사회 전체의 관점에서 그걸 볼 수 있어야죠. 근데 무차별적으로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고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는 게 이 극좌 엘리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상식이 정말 중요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내 개인의 입장에서 내가 상식을 뭐 수천 개, 수만 개 갖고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세상에 대해서. 그거를 갑자기 한 방에 싹 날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정신병 걸려요. 정신병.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어느 날 갑자기 알게 됐어. 내 여동생하고 내 친구가 나 몰래 10년 동안 사귀고 있었어. 이런 거. 충격을 받겠죠, 그러면. 와, 내가 가족을 믿을 수 있는 건가? 친구란 중요한 걸까? 인간이란 어떤 존재일까? 이런 식으로 이 내면의 근간이 한 방에 무너진다고요. 근데 그런 일이 사회 차원에서 벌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사회가 정신병에 걸려가는 겁니다. 상식이라는 거는 좌우의 문제가 아니에요. 상식을 바꾸려면은 논의를 통해서 합리적으로 바꿔나가야 되는 것이지 다 부시면 안 된다고요. 그리고 다 부시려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좌든 우든 나서서 막아야 되는 겁니다. 뭐 탄핵 30번, 뭐 계엄 이런 것들이 옳고 그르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건 어찌 보면 미시적인 얘기일 뿐이에요. 거시적으로 봤을 때 지금처럼 상식을 무차별적으로 박살을 내면은 전쟁입니다. 대혼란이고요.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이 극좌 행동가들은요, 파괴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애초에. 다른 사람이 견제해주지 않으면 계속 파괴를 합니다. 이게 그 사람들이 뭐 악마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그러한 기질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극좌를 하는 거예요. 무차별적 파괴, 무차별적 해체, 혼돈의 주입 이런 것들. 그 사람들이 전체 그림을 봐주기를 기대할 수는 없어요. 현실적으로. 그럼 우리가 나서서 막아줘야 되는 겁니다. 저는 이게 우리 일반 국민의 시대적인 사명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보수적인 기질을 갖고 있든 아니면 좌파적인 기질을 갖고 있든 이런 게 상관이 없고요. 최소한의 상식을 지키기 위해서 지금은 다 나서야 되는 겁니다. 뭐 극좌가 있듯이 극우도 있어요, 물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사람들은 지금 헤게모니를 쥐고 있지 않아요. 힘이 그만큼 없다고요. 근데 극좌는 자기들이 감당할 수 없는 너무 큰 권력을 쥐고 있고 그거를 미친 듯이 휘두르고 있어요. 성별 해체, 가족 해체, 사회주의, 공산주의 이런 거는 우리가 막아야 되는 겁니다. 자기들이 뭘 안다고 함부로 이런 것들을 건드리냐고요. 그래서 이들을 막는 것이 우리의 시대적인 소명이다. 다 같이 나서서 이 상식의 시대로 좀 돌아가고 거기에 기반해서 뭘 바꾸더라도 다시 건강한 논의를 통해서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어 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